안녕하세요. 부동산 따라잡기 서나경입니다. 이번 6.19 부동산 대책 발표와 주요 정책들의 일몰로 인해 하반기부터 많은 부분이 달라질 전망입니다. 오늘은 하반기 주요 변경점을 정리해드릴게요. 우선 지역주택조합원 공개 모집, 신고제 의무화와 공동주택 보수 시정명령, 내진 설계 및 설명 의무화를 통해 부족한 정보로 인해 피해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을 줄이고요. 부동산 전자계약 전국 확대와 집주인이 사는 다가구 주택의 임대사업자 등록 가능화로 부동산 거래와 등록의 불편함을 없앱니다. 그리고 분양권 전매 금지 확대, LTV, DTI 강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유예 종료와 재건축 조합원 주택수 제한을 통해 투기를 잡겠다는 복안입니다. 이 변경되는 내용들 부동산 따라잡기와 함께 확인하시고 좋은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부동산 따라잡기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부동산 따라잡기는 시청자분들의 고민 전화 늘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 분의 전문가와 실시간으로 함께 고민 해결해 드릴 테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 주시기 바랄게요. 그럼 오늘 열려있는 상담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026938-2053번, 026938-2053번 열려 있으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상담 함께해 주실 분 모셔보겠습니다. 한국부동산연구소 이재익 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계속해서 부동산 고민 있으신 분들은요. 026938-2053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담 함께해 주신 분은요. 한국부동산연구소 이재익 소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송 중에 전해드리는 상담 내용과 투자 정보는 전문가 조언과 참고 자료들입니다. 부동산 가치의 상승과 하락에 대한 전망이 반드시 보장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 투자 판단과 책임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이라는 점 양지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상담과 매물 정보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상담과 매물 정보 소개해 주신 분은요. 차원 부동산투자연구소 차윤원 대표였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30도로 오르내리는 불볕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위에 건강 잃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